코로나가 삼, 사 차 파동으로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다. 하루 확진자가 일만 명 이상인 나라가 십여 개국인데 주로 선진국으로 누적 확진자가 일억 육백사십만 명, 사망자도 이백삼십이만 명이다. 최근에는 백신 개발보다 빠른 속도로 변종까지 발생하며 지역 국가별로 새롭게 확산시키는 양상이다. 지구는 태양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을 때 가장 덥다는 이상한 이야기지만 사실이다. 우리가 태양과 가장 가까운 근일점일 때인 일월에는 지구와 태양 거리가 일억 사천칠백오십만 킬로미터지만 원일점인 칠월에는 오백만 킬로미터가 더 멀어진 일억 오천이백육십만 킬로미터이다. 태양으로부터 가장 먼 지점에 머물 때 이 지점을 원일점이라고 부른다. 반대로 태양과 가장 가까운 때를 근일점이라고 한다. 원일점과 근일점이 생기는 이유는 태양계의 행성들이 태양을 하나의 초점으로 타원 궤도를 그리며 공전하기 때문이라 한다. 거리가 먼 태양은 그만큼 지구의 햇볕을 덜 쬐인다. 미국 국립우주항공국의 로이 스펜서 박사는 지구 전체에 평균적으로 쏟아지는 태양의 강도는 근일점일 때에 비해 원일점일 때 칠 퍼센트 정도 적다고 했다.
그러면 지구가 칠월에 이렇게 더운 이유는 지구의 자전축이 태양에 대하여 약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북반구의 여름은 덥고 남반구는 춥다. 지구 전체의 평균 온도는 근일점일 때보다 이 점 삼 도 더 높다는 것이다. 태양은 중심핵에서 초당 사억 삼천만 톤에서 육억 톤의 수소를 쉬지 않고 태운다. 태양은 막대한 방사능을 내뿜고 있고 가장 낮은 표면 온도가 섭씨 오천오백 도이다. 빛이 태양을 출발하여 이 거리를 지나 지구까지 오는 데에는 약 팔 분 십구 초가 걸린다.
태양과 지구의 거리는 이론상 최대 이백구만 킬로미터까지 접근이 가능하나 태양은 아직까지 인간의 접근을 좀처럼 허락하지 않고 있다. 태양은 막대한 방사능을 내뿜고 있다. 나사에 따르면 현존하는 우주복은 외부 온도가 섭씨 백이십 도까지 올라가도 우주 비행사들이 편안히 유영할 수 있도록 고안되어 있다. 우주 비행사들은 태양과 최대 이백구만 킬로미터까지만 접근이 가능해진다. 달과 지구와의 거리 또한 매한가지이다. 가까워지거나 멀어지면 지구의 칠십오 퍼센트인 바다의 조수간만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재앙을 일으킨다.
조석은 지구의 바다가 태양과 달이 지구에 미치는 기조력에 의해 오르내리는 현상을 말한다. 조석 현상에 의해 바다의 깊이가 바뀌며 조류라 불리는 바닷물의 흐름을 만들어낸다. 해수면이 가장 높을 때를 만조 또는 찬물때, 가장 낮을 때를 간조 또는 간물때라 한다. 간조와 만조를 아울러 간만이라고 한다. 만조는 매 열두 시간 이십사 분마다 일어나는데 열두 시간은 지구의 자전, 이십사 분은 달의 공전 때문이다.
이처럼 하루에 두 번 밀물과 썰물이 들고 나는 시간을 물때라고 한다. 여기서 물이 많이 들어오고 많이 빠지는 때가 사리이고 반대로 물이 가장 적게 들어오고 가장 적게 빠지는 물때를 조금이라고 한다.
지구와 달의 거리 역시 간만의 차에 영향을 준다. 달이 근지점에 있을 때는 조차가 더 커진다. 조석이란 달과 태양, 그리고 지구의 운동에 의한 주기적인 해면 변동을 말한다. 질량이 큰 물체는 질량이 작은 물체보다 더 강하게 끌어당기고 거리가 멀어지면 당기는 힘은 급격히 약해진다는 말이다.
먼저 달이 해면에 미치는 힘을 보면 지구와 달은 인력으로 서로 끌어당기지만 움직이는 물체가 직선 운동을 계속 유지하려는 경향의 관성은 서로 멀어지게 한다. 버켓에 물을 넣고 상하로 회전하면 버켓이 머리 위에 있을 때도 물이 아래로 쏟아지지 않게 하는 힘이 바로 원심력이다. 지구와 달은 서로 안정된 궤도에 있기 때문에 잡아주는 끈이나 버팀대가 없어도 서로 부딪히거나 서로 떨어져 멀리 날아가 버리지 않는다.
태양의 인력 역시 지구상의 모든 질점들을 끌어당긴다. 거리가 만유인력의 크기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인데 태양의 질량은 달의 이천칠백만 배이나 지구에서부터의 거리는 달에 비해 삼백팔십칠 배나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태양의 기조력은 달의 기조력에 비해 사십육 퍼센트 정도에 지나지 않는다. 태양과 달의 인력과 관성에 대해 바다는 동시에 반응한다. 지구와 달 그리고 태양이 일직선상에 있게 되면 태양 조석과 달에 의한 조석이 서로 더해지며 그 결과 고조는 더 높아지고 저조는 더 낮아진다.
달과 지구 그리고 태양이 직각을 이룰 때의 작은 조석은 소조 조금이라 한다. 소조 동안에는 고조는 그리 높지 않고 저조도 그리 낮아지지 않는다.
비행기는 드넓은 하늘에서도 거리두기를 한다. 항로상 안전을 기해야 하기 때문이다. 평행계기 활주로를 동시 사용할 경우 활주로 중심선 사이에 최소 이격거리를 보면 독립평행 접근 시에는 천삼십오 미터, 종속 평행 접근 시에는 구백십오 미터, 독립평행 접근 시와 분리된 평행활주로 운용 시에는 칠백육십 미터로 되어 있다. 인천공항은 동쪽 한 번 및 두 번 활주로 길이가 각각 삼천칠백오십 미터, 에트 육십 미터, 활주로 간 간격은 사백십사 미터이다.
고속도로에서 주행하는 차간거리는 달리는 속도에 따라 통상 백 미터로 되어 있다. 왜 차간거리를 규정해 두고 위반 시에는 과태료를 내어야 하는가? 그것은 안전에 최우선을 두고 서로가 지켜야 하는 약속이기 때문이다.
거리의 곳곳에는 금연구역이 있다. 담배 연기는 타인의 건강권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다. 담배 연기는 바람이 없는 실내의 경우 일 초에 영 점 육 미터에서 일 점 이 미터를 공중으로 날아간다. 담배 연기를 빨아들여 길게 내쉬게 되면 두 배의 거리까지 날아간다. 요즘 겨울철 케이 팔십 마스크를 쓰고 삼십 분만 걸어도 마스크 안쪽에는 땀방울 같은 물방울이 흥건하다. 호흡 중에 내뿜는 습기는 찬 공기와 만나 물방울이 되는 이슬점 현상 때문이다.
우리 몸은 육십육 퍼센트가 물로 채워져 있고 땀은 몸에서 나오는 액체인데 구십구 퍼센트가 물이다. 땀은 잔병 치레를 감시하는 파수꾼이라 한다. 성인이 흘리는 땀의 양은 하루 오백에서 칠백 밀리리터 정도이며 장시간 무더운 폭염 환경에 있거나 강도 높은 운동을 할 때는 이천에서 삼천 밀리리터까지 정도로 보통의 네 배나 땀을 더 흘린다. 케이 팔십 이상의 마스크를 착용하면 마스크 안쪽에 습기가 차서 물기가 묻어난다. 이는 호흡으로 내쉬는 우리의 숨결에 습기가 있습니다. 정상적인 호흡에서 한 번에 들고 나오는 공기의 양은 성인의 기준으로 약 오백 밀리리터 정도이다. 숨만 쉬는데 하루 사백에서 오백 밀리리터의 물이 빠져나가며 피부 증발이 오백에서 육백 밀리리터이니 물을 자주 마셔야 할 일이다.
코로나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는 이 미터를 기준으로 하고 있다. 자신이 내쉬는 숨에는 습기가 육 점 사 퍼센트가 포함되고 이를 통해 코로나는 전파되기 때문에 이를 줄이기 위해 거리를 두어야만 한다. 더구나 마스크를 써야만 효과가 있음은 여실히 증명된 아주 명확한 팩트이다. 껄껄거리며 마시고 먹으며 이야기를 하거나 큰 소리로 노래를 하게 되면 호흡하는 입김 속의 수분은 밀폐된 장소에서는 더 멀리 날아가게 되어 직격탄이 된다.
밀집 밀폐 공간에서는 사람이 모여 내쉬는 호흡으로 수분이 엉키어 진동하게 되고 혼합된 내쉰 공기가 연기처럼 번지고 비빔밥처럼 되어 서로의 입김을 들여 마시게 된다. 그러니 마스크가 얼마나 고마운가 싶다. 날씨가 추울 때면 입김이 안경에 끼게 된다. 특히 겨울철에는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안경에 김이 서리게 되니 불편하기 십상이다. 이따금 안경을 닦기 위해 입김을 후 불어 약간의 습기를 안경 표면에 묻게 하여 안경알을 닦는 경험은 안경 쓰는 분들은 누구나 경험했을 것이다.
코로나 백신에 대해 선진국을 중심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백신 빈부가 화두에 오르면서 빈민국의 백신 확보는 그 전망을 매우 어둡게 만들고 있다. 백신보다 더 가성비가 높은 것이 마스크와 거리두기 아닐까 싶다. 그러다 보니 중국에서 맹물 백신 보도까지 나오고 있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이러한 백신 경쟁에 일침을 가하고 있지만 자국민 우선을 주장하며 아기다툼하듯 나 몰라라 한다.
성서에서 아담과 하와가 사과를 따먹은 것은 하느님과 같아지려고 한 어리석음이라 할 것이다. 하느님과의 지켜야 할 거리를 유지하지 못하였다는 방증인 것이다. 위험한 도전을 즐기는 것은 한편으로는 새로움을 창조한다는 것이 될 것이나 자신의 안전이 중요하지만 타인의 안전도 매우 중요하다. 사람과 사람의 사회적 거리는 서로의 다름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더 가까워지고 다시 만나고 일치를 위한 사회적 배려라는 최상의 생명줄이 아닌가 생각된다.